오늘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 52장입니다. 예레미야 52장 1절부터 11절에 있는 말씀. 예레미야 52장 1절부터 11절에 있는 말씀 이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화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야 제9년 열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으매 그 성이 시드기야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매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 길로 도망하여 갈대인들이 그 성을 에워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갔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드기야를 따라잡으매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사로잡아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매 그가 시드기야를 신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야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야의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아멘. 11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52장 그 초반에 있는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는 자녀에게 어떤 신앙적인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이런 주제로 같이 묵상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자녀들에게 어떤 신앙적인 영향을 주고 있을까? 좋은 영향을 주고 있을까? 나쁜 영향을 주고 있을까? 우리 자녀들이 기억할 때 우리 아버지 신앙생활, 우리 어머니 신앙생활 할 때 통 기억나는 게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을까? 아마 이런 것을 점검하는 그런 시간으로 갖고자 합니다.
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그분이야말로 수많은 대형 집회를 인도하셨고 수십만 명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9명을 안수해서 대통령에 취임시킨 교계뿐만 아니라 교회 바깥에서 존경을 받고 그런 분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이 아니시겠어요? 기자가 질문했습니다. 살아계실 때 인생을 살면서 가장 후회되는 것은 무엇인가? 나름 성공한 목회자가 아니겠습니까? 부흥사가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물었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가장 후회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빌리 그레함 목사님 이렇게 대답했어요. 좀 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갖지 못한 것이 후회가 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좀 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갖지 못하는 것. 목회를 하면서 40년 가까이 목회를 하면서 이런 프로그램도 해보고 저런 프로그램도 해보고 이런 행사도 해보고 저런 행사도 이렇게 해봤지 않겠어요, 제가? 예? 그런데 결국은 신앙생활이 뭔가? 그것은 기도하고 말씀 보는 거더라고요. 이걸 성실하게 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이고, 그 일이 늘 이렇게 불안하고 불안전하고 서툰 사람들은 신앙생활의 연조가 깊다 하더라도 그만큼 영적 열매를 못 거둔 것을 느꼈어요. 그래서 이런 행사 저런 프로그램 많이 해봤지만 결국은 떨어지는 것은 뭐냐? 하나님 말씀 읽고, 우리 어머니들이 그랬지 않아요? 농촌에서 일하다가 시간 내서 그 한 줄을 읽고 주무신지 몰라. 호록번에서 읽고 그냥 주무시던 그 성경 읽고 기도하고 새벽기도 기도하고 이런 것이 결국 우리의 신앙적으로 영향력을 주더라, 영양분을 공급하더라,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도 그랬어요. 좀 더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깊은 교제를 갖지 못한 것이 이 즈음에 후회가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일평생 우리가 새벽 기도를 드린다는 것은 인생에 색다른 의미를 부여하는 소중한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예레미야 52장은 시드기야의 종말과 유다 왕국의 멸망에 대한 예언이 성취되는 실제 사건을 오늘 우리가 읽었습니다. 먼저 실제 사건을 한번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어요. 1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시드기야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이런 말씀이세요.
유다 왕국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는 여호야긴 왕의 숙부로서 본래 이름은 맛다니야라 하는 그런 이름을 가졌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왕이 된 지 3개월밖에 안 된 여호야긴 왕을 폐위시키고 사로잡아 간 후에 맛다니야를 왕위로 앉히고 왕위에 앉히고 그 이름을 시드기야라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드기야 왕이 유다 마지막 왕인데 그 본래 이름은 맛다니야라. 11년 동안 다스리다가 목전에서 아들이 죽는 꼴을 보고, 그러니까 21살에서 11년 동안 다스렸으니까 그 나이를 따지면 32이거든요. 32. 그러니까 32에 자식을 낳았으면 그 자식의 나이가 30이겠습니까? 40이겠습니까? 아무리 친다 하더라도 10대라 이거죠. 생각해보면 그 나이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아무리 쳐도 10대 나이, 그 어린 아이들이 그 아버지 앞에서 목 베어 죽이고, 그리고 두 눈이 뽑히고 사슬에 결박되어서 바벨론에 끌려가 죽는 날까지 감옥에 갇힌 정말 비극적인 인생을 산 사람이 시드기야다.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두 눈이 뽑히기 전에 마지막으로 본 장면이 뭐냐면 자식들이 죽는 장면이에요. 그러니까 그 머릿속에 영상 속에 그게 뭐 영원토록 기억나지 않았겠나 말이죠. 우리 3절 하반절에 보면은 시드기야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하는 말이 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여러 차례 바벨론에 항복해야만 산다고 예언했음에도 불구하고 시드기야 왕은 통치 후반에 느부갓네살 왕, 그러니까 바벨론을 배반하게 됐습니다. 해마다 바치는 조공을 바치지 않았다는 것이죠. 시드기야가 이렇게 바벨론을 배반한 것은 유다 왕궁의 친바벨론파와 친애굽파 사이의 갈등이 여전했음을 알게 된단 말이죠. 사실은 지역적으로는 애굽이 가까워요. 그러니까 친애굽파, 그리고 또 친바벨론파. 이 바벨론에 항복해야만 우리 미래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과 아니다, 애굽도 힘이 있다 하면서 그 베로 왕궁이, 그 유다 왕궁이 친바벨론파와 친애굽파가 갈등이 있었단 말이에요. 시드기야는 원래 친바벨론파였지만, 왜냐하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왕위로 세웠으니까 친바벨론파였지만은 친애굽파의 압력에 굴복해서 결국 조공을 받지 않은 단계까지 이르지 않았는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6절 보겠습니다.
그해 넷째 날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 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이런 말했습니다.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 왕은요, 시드기야 제9년 10월 10일에 예루살렘 성 주위에 진을 치고 사면으로 토성을 쌓았어요. 예루살렘 성은 시드기야 제11년 4월 9일, 그러니까 우리가 연대로 따지면 BC 587년에 성중에 기근이 너무 심해서 양식이 다 떨어지는 상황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시드기야 왕이 바벨론 군대에게 포위를 당한 이후 18개월 동안 버틸 수 있었던 것은, 그것은 애굽의 바로가 유다 왕국을 돕기 위해서 지원군을 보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 애굽의 힘이 약화되었기 때문에 시드기야 왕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지 못했어요. 결국 예루살렘은 무너지고 말았는데 그것이 남유다 왕국의 멸망, BC 587년의 사건이었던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11절의 말씀 한번 확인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11절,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그를 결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옥에 가두었더라. 느부갓네살 왕이 시드기야를 신문했죠. 아마 신문 내용은 왜 조공을 바치지 않았냐, 아마 그런 내용이. 신문을 끝낸 다음에 시드기야가 보는 눈 앞에서 시드기야 아들들, 10대의 아들들을 다 죽였고, 그리고 유대의 모든 고관들을 죽였습니다. 친애굽파가 되겠죠. 이런 사람들을 죽였고 시드기야의 두 눈을 빼고 놋사슬로 결박한 채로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감옥에서 죽는 날까지 그렇게 가두었더라 하는 이 이야기입니다. 어제 제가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관심을 끈 내용이 있어요. 본심을. 그건 뭐냐면은 오늘 이 비극의 주인공인 시드기야 왕의 모친을 소개한 내용입니다. 그 어머니를, 그러니까 1절 하반절에 보면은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갑자기 그의 어머니의 이름이 상세하게 소개된 이유가 무엇일까? 왕들의 이런 어머니를 거의 소개하지 않습니다. 본문은 그 이유를 밝혀주지 않아요. 왜 이렇게 어머니를 소개해야 되는지 그 이유를 밝혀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열왕기 상하를 보면은 왕의 어머니를 소개할 경우에는 특별한 경우다 이 말이지. 그럴 때마다 그 어머니가 선하든 악하든 왕에게 깊은 영향력을 주었을 때 그 왕들의 어머니, 모친을 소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선한 영향력을 줄 때 그의 어머니는 누구누구의 딸이더라, 이름은 누구더라.
또 악한 영향을 줘가지고 하나님을 배신하고 하나님을 떠날 때 그의 어머니는 누구누구더라, 이렇게 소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시드기야의 어머니 하무달은 시드기야의 비극에 뭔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단 말이지. 지금 시드기야의 비극 상황을 성경이 고백하고 있는데 그 비극적 상황을 고백하는 말에 그 어머니는 이러이러한 사람이었다라고 소개한다는 것은 오늘 시드기야의 삶에 어떤 악하고 비극적인 영향을 주지 않았겠는가 하는 그런 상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어머니는 자녀들의 인생에 알게 모르게 큰 영향을 미치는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영향을 주고 있습니까? 특히 신앙적인 면에서 어떤 영향을 자녀들에게 주고 있습니까? 생각해 봐야 할 오늘 아침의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새벽 기도는요, 자녀들에게 깊은 신앙적인 영향력을 주는 소중한 내용이라 저는 그렇게 믿어요. 여러분들이 조용히 문을 열고 아이들이 잠을 깰까봐 조용히 문을 열고 새벽 기도에 나오시지만은 아이들은 다 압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 새벽 기도 나가고 계시구나. 여러분이 한 번도 아이들 앞에 놓고 기도 제목을 말한 적은 없지만은 아이들은 다 알아요. 우리 아버지가 무슨 기도 때문에 새벽 기도를 하는지, 우리 어머니가 무슨 기도 제목으로 새벽 기도하는지 다 알아요. 여러분, 자녀들이 자기 신앙을 소개할 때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처음 만나면은, 목사를 만나면은 자기 신앙을 소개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목사님, 우리 아버지는, 우리 어머니는 새벽 기도를 하셨던 분이십니다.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는 거예요. 우리 어머니는, 우리 아버지는 새벽 기도, 그런 분들의 아들이고 그런 분들의 딸이라, 이런 얘기예요. 이런 얘기. 그러니까 자기 신앙을 소개할 때 보면은 아, 제가 뭐 언제 세례를 받았습니다. 아, 제가 무슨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뭐 그런 얘기 한 사람이 없어 거의. 얘기하는 걸 가만히 들어보면 목사님, 사실 돌아가신 저희 선친은요, 새벽 기도를 평생 하신 분입니다. 뒤에 말은 하지 않지만 내가 그 아들이라는 거지. 목사님, 우리 어머니는요 평생 새벽 기도 하신 분입니다. 그렇게 합니다. 그건 뭐냐면 제가 그 딸이라는 거지. 그 딸. 난 이런 사람이라는 거지 하면서 자신의 신앙 백그라운드와 신앙 상태를 이야기할 때 어머니, 아버지의 새벽 기도를 거론하는 것을 참 많이 봅니다. 참 많이. 그만큼 바로 새벽 기도는 자녀들에게 신앙적 인상을 준다는 거예요. 인상을 준다는 거예요.
그런 거 여러분 꼭 아십시오. 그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영적인 힘이 돼서 삶의 기복과 질곡을 건널 때 그것이 영적인 힘이 된다는 것을 꼭 믿으시고, 오늘 시드기야에게 영향을 줬으리라 생각되는 그 어머니, 그리고 오늘 또 신앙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여러분들의 삶을 비교하면서 기도에 더 열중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까지 예레미야 예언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묵상을 나누는데 오늘 예레미야 52장에 이르러서 그 예언이 어떻게 역사적인 실제 사실이 되었는지 오늘 그 첫 부분을 읽고 함께 나눴습니다. 참 삶을 살아도 그렇게 비극적인 삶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비극적인 삶 앞에 그 어머니에 대해서 비교적 상세하게 소개했던 것을 알고, 우리는 부모로서 어떤 신앙적인 영향력을 자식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주고 있는지 오늘 우리가 반성하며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벽기도, 여름이면 피곤하고 가을, 봄, 가을은 환절기에 또 피곤을 끼고 겨울은 춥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지만은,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그 모든 어려운 상황을 뚫고 주님 앞에 나온다는 이 일이 내가 입을 크게 얘기하지 않지만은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손자, 손녀들에게 잔잔하게 잔잔하게 영적 영향력을 미친다는 것을 꼭 깨닫고 이 일을 소중히 붙드는 교우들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주님 앞에 1000번째 헌금을 올려드렸습니다. 많아서 드린 것도 아니고 쓰고 남아서 드린 것도 아니고 이제 나이가 많아서 쓸 데가 없어서 드린 것도 아니고 소중한 물질, 우리의 삶의 모든 것 주님께 맡기는 의미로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이름을 기억하시고 사연들을 통촉하여 주셔서 눈에 보이진 않지만은 손에 만져지진 않지만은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을 늘 컨트롤하고 인도하는 것을 경험하는 교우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이 물질을 주께서 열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의 태상급으로 자녀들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손자 손녀들을 그 이름과 얼굴을 그리면서 주님 앞에 보고를 드립니다. 하나님, 국내 그리고 국외 사업으로 직장으로 그리고 또 유학으로 공부로 흩어진 자녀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모의 슬라를 벗어나가지고 열심히 땀 흘리고 사는데 주님 30배, 60배, 100배 노력하고 애쓴 만큼 삶의 결실을 거둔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저분의 자녀들이 저렇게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있구나 하고 많은 사람들이 간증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군대 군무에 나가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동안은 부모님의 지도와 가정이란 울타리 안에 있지만은 어떤 의미에서 허벌판과 같은 낯설고 물설은 곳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아들들을 딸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 어려운 기간이 그들의 인격과 믿음이 성장하며 준수한 사회인으로서 가정의 기둥으로서 성장하는 축복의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아들과 딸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제 출산 중에 있는 출산을 준비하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순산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온 가족이 고백하면서 영광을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30일 조금 남았습니다. 대학 수능 시험, 하나님 우리 자녀들, 우리의 손자 손녀들 꼭 기억하여 주셔서 두려워하지도 낭망하지도 떨지도 초조하지도 불안하지도 않고 주님이 내주하심으로 담대함과 기쁨과 여유로움과 감사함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최고의 영적 심적 컨디션과 육체적 컨디션을 통해서 이제까지 질주해와 싸우니 다 아름다운 성과를 거둬서 하나님이 기대하고 있다는 것, 하나님이 이끌고 있다는 것, 하나님이 축복하고 있다는 것을 주변 사람들이 다 느낄도록 그들의 삶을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도 환우들을 축복하며 그들의 이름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병원에서 그리고 또 가정에서 치료하는 우리 교우들 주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영혼을 권능의 손으로 만져주시고 약하디 약한 저들의 심령 속에 우리 주님이 내주하셔서 강하고 담대하고 확신 가운데 거하게 도와주시고 그들의 나약한 육체, 때로는 고통으로 나약함으로 오는 그 모든 육체도 주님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시고 안찰하시고 만지시고 붙들어 주셔서 여호와 샤파 되신 그 놀란 기운이 그 삶 속에, 그 육체 속에 일어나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이 아프면은 좋은 게 없고 서럽고 낙심되고 그리고 또 원망스러운 것을 우리가 많이 경험하게 되는데, 이런 영적 조건에서도 하나님 아버지 개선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오직 하늘이 공급하는, 주님이 공급하는 평화와 소망과 담대함과 기쁨과 확신만이 모든 우리 환우들에게 가슴속에 가득 넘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각 선교회가 그리고 또 각 속회가 제 역할을 잘 못하고 모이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각 지도자들과 속회 속도원들이 함께 마음을 모아서 이때일수록 정말 똘똘 뭉쳐서 영적 싸움을 싸워나가 있는데 승리하는 우리 교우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하늘의 주권과 땅의 주권을 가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이 새벽에 선포합니다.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을 이 새벽 주님 아래 나는 모든 교우들이 한날을 살면서 많이 체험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